마등 더 이상 병력이 없죠? 다 털렸고요. 이제 장안을 제가 뒤치기 갑니다. 자, 병력은 조조가 다 갈고 땅은 제가 먹고요. 조조가 겁나 많이 오는데 어차피 장안은 제가 먹을 거예요. 아, 창병 맞아. 아, 상관없어. 마등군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서. 사마표. 아, 근데 창병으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 잠깐만요. 이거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빨리 갑시다. 빨리 장안 가서 동주병으로 바꿀 시간이 있으면 좋긴 한데 관 깨려면은 시간이 좀 걸려요. 조조군이.
敵に寝返った者がおりま す。
아, 맹획 왜 배반해. 아, 맹획 있으면 화만까지 들어오고 세트인데 추경하고.
敵に寝返った者がおります。
어어? 자꾸 배반할래? 우리 공정무사인데 왜 배반하지 자꾸? 좋아, 동관 제압해봤자 저는 장안입니다. 좋아요. 제가 장안을 먹었고 이제 수비하는 거죠. 좋아요.
着手せん。
이것이 기회. 기회 포착의 승리.
策がある。
요것들은 저것들을 뭘로 녹여줄까? 깜짝 놀래켜야 되는데 강철기가 낫겠죠? 아, 여기에 낙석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참 좋은데. 사막민이라도 깝시다. 어부질이 오졌죠. 지금 엄청나요. 주창 방어진 혼자 여기 가고요. 전부 가고 주창 혼자 이쪽으로.
我が槍 にかけて。かしこまった。我が槍にかけて。
와가 야리니 카키트.
我が槍にかけて。
와가 야리니 카키트.
全軍、我が槍にかけて。これでも食らえ。
주창까지 와.
お任せを。
강철기 가고요.
せいぜいあがくがいい。
길목에 때립니다.
せいぜいあがくがいい。
我が力、今こそ示す時。
아, 너 이상한 짓 하지 마. 그걸 왜 뱉으려고 그래.
유목이 또 들어갑니다.
せいぜいあがくがいい。
いざ覚悟せよ。
お任せください。
오야, 사마의 이거 왜 사기가 이렇게 다 떨어졌어? 아, 호표기구나. 맞아. 아씨, 개 호표기 진짜.
かしこまった。
우리 사기 못 올리면 이거 끝장날 텐데. 공격재배. 와, 와, 이거 창병으로 안 바꾸고 온 게 지금 너무 컸어요. 큰일 났다. 아, 말 들을걸. 제가 말을 안 들어가지고 창병을 안 바꾸고 와서 지금 호표기 아작나는데.
かしこまった。
아, 이거 오져 죽었다. 이거는 우리 오졌다. 아, 창병 바꾸고 올걸. 아, 창병 바꾸고 올걸.
せいぜいあがくがいい。
全軍勝つ べくして勝つのだ。
이거 뒤졌어. 이건
お任せあれ。我が力その身で 知れい。
저의 실수, 명백한 실수고요.
お任せあれ。
이건 큰일 났네.
俺様が超欲得だ。
いざ覚悟せよ。
이건
我が力その身で知 れい。
명백하고도 완벽한 실수예요. 이거, 아, 죽었다. 이거는 진짜 죽었다. 호표기가 지금 너무 세. 동주병 바꾸고 왔어야 되는데, 아, 된장 호표기.
報告します。
된장할 놈의 호표기 저거, 씨.
定山の
수조장 다 녹여야 돼.
押してまいる。
かしこまった。全軍今こそ奮起せよ。
ここまでか。
全軍力を示 せ。
아, 병기 있다 맞잖아. 아, 병기 있는데. 아, 빨리 말해주시죠.
天下に広める好機。
아, 병기 있는데.
バカな、読み負けたのか。
全軍敵を蹴散らすのだ。
아, 병기 있는데.
さて力比べといくか。
아, 그 생각을 못했네.
お任せあれ。 お任せよ。
아, 병기 있었는데.
全軍敵を蹴散らすのだ。
아, 좀 빠져봐. 병기 좀 정난 깔아 빨리.
かしこまった。
아, 좀 못 빠지니 제발 좀. 아,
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
せいぜいあがくがいい。
투석기 지금 처서한테도 있죠. 처서도 투석기 깔아. 깔아 깔아. 아, 못 가네.
すまねえ。皆の者、さあ行くぞ。我が槍にかけて。
我が力今こそ。
全軍前進。
장압과 이엄, 아 이엄. 야, 우리 안 그래도 호표기 때문에 사기가 없는데.
渾身の一撃受けてみよ。
안 그래도 우리 사기가 없는데 일기토라면 어떡하냐, 이엄아. 아 정말 필살. 아 왜 일기토를 해. 안 그래도 사기가 없는데.
皆の者、行くぞ。
아 그래도 마지막에 병기를 알려줘가지고 제가 지금 살았어요. 병기의 존재를 끝까지 까먹고 있었다면 우리 죽을 뻔했죠.
全軍勝つべくして
皆の者、行くぞ。
서서 좀 뒤로 와. 못 버티겠다.
行くぞ。守りきれな
全軍進め。我らのお任せよ。
호표기에 버틸 수가 없어. 서서 좀 뒤로 와봐. 간평 이거 좀 막아주고.
かしこまりました。
お任せよ。母。読みが甘かったか。
자, 장악 죽으면 안 돼.
かしこまった。
我が力今こそ示す時。
隙はなかったな。ここまでか。
좋아요, 뒤졌고요.
なんと押し負けた。ここまでか。
아, 이건 병기의 승리다.
我が槍にかけて。読みが甘かったか。我が槍にかけて。定山の長支流押してまいる。やられたか。
도도놈 혼자 남았어. 일로와.
我が槍にかけて。
이쪽으로 유도합시다. 여기 병기 엄청 많은 데로. 일로와, 이 개년아.
我が槍にかけて。
와봐.
我が槍にかけて。傭兵の真髄。我が槍にかけて。教えてやろう。定山の長支流。我が槍にかけて。
안 오네? 뭐야, 뭐 하자는 거야?
かけて。
투조장하고 맞짱 뜨겠다는 거야, 뭐야?
我が槍にかけて。者ども、我が指揮に従え。我が槍
아, 두 명 지나갔잖아, 씨.
我が槍にかけて。定山の長支流押してまいる。
와, 우리 호표기 아빠따가 사마의 죽을 뻔했죠, 아까.